오늘의 공모주. 오늘은 빠르게 두 잔 드립니다. AI 영상인식 전문기업 씨유박스와 네트워크 보안기업 모니터랩입니다. 씨유박스의 공모가는 밴드 하단보다 12.8% 낮은 15,000원, 시가총액은 1,495억 수준으로 시작합니다. 모니터랩의 공모가는 밴드 상단 9,800원, 기준 시가총액은 1,214억 수준이 되겠습니다. 두 기업 청약 일정은 마감일이 하루 차이로 겹치고 씨유박스는 환불일까지 이틀 소요되고 모니터랩은 환불일까지 4일 소요된다는 점 체크하셔야겠고, 다만 모니터랩은 앞서 좋은 수요 예측 결과를 보여줬던 트루엔에 청약한 자금을 환불받아 청약할 수 있는 일정입니다. 상장일은 두 종목 모두 5월 19일 예정이며 씨유박스의 주관사는 신한금융투자, SK증권, 신영증권으로 신한금융투자의 균등 배정 물량이 15만 주로 가장 많다는 점 체크하셔야겠습니다. 모니터랩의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며 균등 배정 물량은 25만 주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기관 경쟁률과 수급 매력도입니다. 씨유박스의 기관 경쟁률은 86.4대1, 신청 건수 578건으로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청 가격 분포를 봐도 공모가 밴드 미만으로 신청한 비율이 67%나 되기 때문에 공모가를 하향 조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고, 의무보유 확약 비율도 3%대 수준에 그쳤습니다. 반면 모니터랩의 기관 경쟁률은 1715대1, 신청 건수 1823건으로 기술 특례 상장 케이스임에도 굉장히 좋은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한 비율이 절반 수준이 되기 때문에 공모가를 상향하지 않는 점은 일반 청약자에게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다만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6% 수준으로 높은 경쟁률에 비해서는 낮은 수준에 그쳤습니다. 수급 매력도를 보시면 씨유박스의 유통 가능 금액은 700억대로 물량이 꽤 많은 편이고, 특히 유통 가능 비율 49% 중에서 기존 주주가 차지하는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반면 모니터랩의 유통 가능 금액은 300억 수준으로 실제 배정 후에는 200억대 중반까지 줄어들 가능성이 높으며 유통 가능 비율이 24.7%로 낮은 수준에다가 기존 주주보다 공모 주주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두 종목이 5월 19일 동시 상장 예정이라는 점에서 두 종목 모두 상장일 100% 컨디션을 발휘하기 힘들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기술 특례 상장 케이스가 환영받기에는 힘든 시장 환경입니다. 공교롭게도 두 종목은 모두 기술 특례 상장 케이스인데 호불호가 확실히 갈린 상황이며 동시 상장하는 케이스라 상장일에는 두 종목 합쳐 총 1,000억 규모의 물량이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도 청약 시 고려해야 할 만한 요소로 판단됩니다. 공모주 한 잔의 자연지능 분석입니다.
먼저 씨유박스를 보시면 씨유박스와 비슷한 조건의 공모주는 상장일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높을 확률이 36.3%로 확인되며 고가가 공모가보다 높을 확률도 54.5%로 비교적 낮았습니다. 상장일 시초가 더블에 성공했던 케이스는 현재까지 단 한 번도 없었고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높았을 때 시초가 평균 수익률은 34%, 고가 평균 수익률은 52.6%로 성공했을 때는 의외로 수익률이 좋았습니다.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청약을 한다는 가정하에 동시 상장 케이스라는 점을 감안하여 목표 매도가는 17,000원에서 18,000원으로 잡아봤습니다. 다음은 모니터랩입니다. 모니터랩과 비슷한 조건의 공모주는 현재까지 상장일 시초가와 고가에서 수익 가능성이 100%로 확인됩니다. 시초가 더블 가능성도 41.6%로 낮지 않은 확률입니다. 시초가 평균 수익률은 70% 수준에 고가 평균 수익률은 104.6%였습니다. 평균 수익률을 반영한 목표 매도가는 17,000원에서 20,000원으로 잡아봤습니다. 청약 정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균등 청약의 최소 청약 수량은 씨유박스가 50주 금액으로는 37만 5천원이며 모니터랩은 10주 금액으로는 4만 9천원이 되겠습니다. 비례 청약 시 청약 한도는 일반 등급 기준으로 씨유박스가 신한금융투자에서 만주 금액으로는 7,500만원까지 청약 가능하고 모니터랩은 5만주 금액으로는 2억 4,500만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공모주 한 잔의 청약 가이드입니다. 씨유박스는 공모가를 낮추기는 했지만 유통 물량이 많고 동시상장 리스크가 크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어 청약 말고 상장일에 see you later 하는 것이 보다 합리적인 선택으로 판단됩니다. 공모주 한 잔은 씨유박스의 패스를 선택했습니다. 반면 모니터랩은 최근 유사 공모주인 센즈랩이 시초가 더블에 성공했기 때문에 센즈랩과 오버랩되는 상황이 연출되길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센즈랩의 상장일과 상장 이후 주가 흐름을 모니터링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총 증거금 3.8조가 들어온다고 가정하면 예상 비례 경쟁률이 3100대1 수준이 되는데 환불까지 4일 소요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마통 같은 레버리지를 활용한 청약은 투자 효율이 좋지 않고 파킹 통장 이자보다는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지만 이 역시 시원치 않은 투자 수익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공모주 한 잔은 소수점 가성비 비례 청약해보는 것으로 전략을 세워볼 예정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항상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상 오늘도 여러분의 공모주 깐부, 공모주 한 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